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박시후 씨 오늘 첫 영화이기도 하시고요. 눈구가 마치 거울같이 반짝입니다. 봐주시고요. 가운데도 봐주시고요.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내가 살인범이다에서 연쇄살인범 이두석 역할을 맡은 신인 영화배우 박시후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일본 팬분들께서 저의 매력 그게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글쎄 저도 물어봐요. 도대체 <laughs> 글쎄 뭐가 매력일까. 근데 이렇게 일본 팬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웃는 미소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런 밝은 미소가 아닐까. <laughs> 이거 얘기하면서 쑥스럽네. <laughs>
<laughs> 저 정재영 씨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. 정재영 씨는 스스로 매력 포인트는 어떤 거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.
예.
네, 제 정말 팬이거든요. 네, 그래서.
뭐 그냥 일반 사람 같은 거겠죠. <laughs>
생애 첫 영화이기도 하고 또 촬영하면서도 기대도 많이 했었고 또 설렘을 갖고 시작했는데 이렇게 영화가 또 이렇게 주위 이렇게 평을 들어보면 또 잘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우리 쇼박스에서도 많이 기대하는 작품이라고 얘기를 많이 <laughs> 들었었습니다. 예. <laughs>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11월 8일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